안녕하세요. 홍준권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음성군 감곡면 감곡사거리 인근 대로변에 다용도 꼬마상가 매매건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본 매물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중부 내륙철도의 감곡역 도시개발사업 내용입니다. 감곡 역세권 도시개발사업은 중부 내륙철도 감곡역사 주변에 사업비 964억 원을 들여서 2025년까지 진행하는 사업으로 사업 규모는 23만 9천여 평방미터입니다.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원, 녹지 등으로 구성, 주민의 삶의 질이 향상됨은 물론이고 정주 여건의 개선에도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중부 내륙철도의 1단계 단계인 이천에서 충주까지는 올 연말 개통 예정이고요. 2단계 구간은 2023년 개통 예정으로 중부 내륙철도 지선이 연결되면 서울 수서에서 감곡을 거쳐 충북 혁신도시 청주공항까지 50분대로 운행할 수 있다고 하는 음성군 건설교통과 교통팀의 발표 내용입니다. 물건의 개요입니다. 충청북도 음성군 감곡면 오향리 536-2번지고요. 대지면적이 127평에 건물 면적은 215평입니다. 2002년 7월 23일 사용 승인된 일반 철골구조의 제1종 2종 근린생활시설로 지상 3층 건물이며 1층과 2층은 상가, 3층은 현재 주택입니다. 일반 상업지역과 경계에 위치하고 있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초등학교와 접하는 상대 보호구역 내의 상가로 업종의 제한을 받는 단점이 있지만 삼면이 도로이고 도로변을 접하고 있는 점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업종의 매장이나 전시장, 드라이브스루 업종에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현재 대출 3억 있고요. 임대보증금 1억에 월세 250만원 받고 있습니다. 매매가 13억입니다. 이상 다용도 꼬마 상가에 대한 매매 정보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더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매물에 대하여 미리 연락 주시면 현장 답사는 물론 계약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